복수의 특징이 무엇일까요? 피는 피를 불러온다는 것입니다. 개인적인 감정이 마음대로 역사하도록 놓아둔다면 결국은 모두를 불행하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도피성은 인간의 연약성을 염두에 두고 만들어졌습니다. 감정이 들끓을 때 말씀의 통제를 받는 훈련이 안 되면 불행과 비극은 언제든지 일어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하는 거죠. 물론 내 감정대로만 하면 우선은 속이 시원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곧 후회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신앙이란 본능의 요구를 굴복시켜 가는 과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이 도피성을 통해 우리에게 보여주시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메시지는 뭘까요? 인간의 보복의 심리와 대조를 이루는 하나님의 넉넉한 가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인간사 안으로 깊이 개입하셔서 관여하시되 우리의 인간의 그 삶을 깊이 이해하시고 배려하시는 분이십니다. 범죄한 인간에게 형벌을 내리기 위해 온갖 아이디어를 짜내시는 분이 아니라는 겁니다. 악을 악으로 갚고자 하는 인간의 역사와 대조적인 하나님의 성품을 보여줍니다. 여기서 우리가 배워야 하는 것은 은혜의 법칙입니다. 하나님은 죄에 대한 가혹한 심판자이기보다 한없는 자비를 베풀기를 원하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사람을 살리는 일에 집중합니다. 우리 역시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았고 그 은혜로 살고 있습니다. 주님, 우리의 본성적 감정과는 정반대의 방식을 취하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완전하지 않습니다. 그 말은 우리가 누군가에게 실수를 하고 고의가 아니지만 피해를 안길 수 있는 존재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끊임없이 누구에겐가 용서를 구하고 또 누군가로부터 용서를 받으며 살아가는 존재로 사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매일 실수하고 매일 우리는 연약함을 드러냅니다. 우리가 누군가를 용서할 때 비로소 자유를 얻죠. 그런 면에서 용서는 상대를 위해서이기 이전에 나를 위한 것입니다. 용서는 노력으로 이루어지기보다 하나님의 은혜를 깊이 경험한 사람에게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구원의 길은 단순해요. 누구든지 피할 수 있도록, 누구든지 그에게 가기만 하면 구원을 얻도록 하나님께서 우리의 길을 열어놓으신 줄로 믿습니다. 완전한 피난처는 오직 한 분, 예수 그리스도. 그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영원한 도피성이 되십니다. 신앙생활을 하면 할수록 우리에게 찾아오는 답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우리는 자비 없는 세상에서 자비의 하나님을 경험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자비를 베풀며 살아가라고 주께서 말씀하십니다. 우리의 묶여있는 모든 것으로부터 자유케 하시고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그 넉넉한 성품으로 이 자비 없는 세상의 한가운데 들어가 사람들의 마음을 어루만져주고 보듬어주고 치유하고 회복하는 일에 쓰임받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